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포로입니다. 어, 오늘은 어프로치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좋아져서 많이들 라운딩 나가시는데 숏 게임 항상 문제죠. 이 어프로치와 퍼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 어프로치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혼란을 겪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프로님은 이렇게 하라 그러고, 어떤 프로님은 이렇게 하라 그러고, 물론 다 그 프로님들이 다 자기가 해오던 것이 있고 배운 것이 있기 때문에 뭐 자신 있게 본인의 방법을 설명을 하고 이 어프로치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주고 계시지만은, 받아들이는 사람이 또 그걸 제대로 못 받아들인 경우들도 많이 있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하는 대로 공이 잘 안 맞는 거죠. 근데 그냥 우리가 저는 어프로치를 좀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공이 멀리 떨어져 있어요. 세컨 샷을 실수를 했거나 아니면 온그린에 실패를 한 상태다. 이런 상태에서는 어프로치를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이 어프로치는 어, 따지면은 파포 기준으로 세 번째 샷 기준이 될 텐데, 이걸 붙여야 파를 할 수 있어요. 퍼팅을 아무리 잘하는 사, 사람이라고 해도 부-, 일단 가까이 붙여야 늘 확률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넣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가까이 붙이는 게 목표다. 근데 이제 그날에 따라서 그린 빠르기가 달라지죠. 골프장마다 그린 빠르기가 다 다르고. 그러면 그린이 조금 빠른 그린이다. 그러면 내가 조금 적게 봐서 좀 더 굴러갈 걸 생각을 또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좀 빠르게 조금 그렇게 빠르지가 않다. 그러면 가급적이면 이제 핀 주변으로 다이렉트로 보내주는 것이 이제 세-, 아, 아이언샷을 할 때 좋겠죠. 세컨 샷을 할 때. 그런데 지금 이런 경우에는 결국에는 어떤 공이 포물선을 그려서 떨어뜨리는 이 어떤 떨어지는 각도가 결국엔 좀 낮죠. 로프트 각도대로 어, 얼추, 얼추 맞을 테니까. 그러니까 아이언샷을 때려서 이렇게 포물선에다 아래로 떨어지는, 중력의 힘에 의해서 떨어지는 과정에서도 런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하는데, 이거는 그냥 단, 어, 그냥 살짝 띄워서 이렇게 떨어뜨리기만 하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런이 좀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남은 거리가 삼십오 미터라고 했을 때 그린 빠르기가 뭐 요즘에 뭐 어느 기준인지 모르겠지만 평균적으로 뭐 이 점 육칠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삼십오 미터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좀 띄우는 샷을 하겠죠. 띄워서 거의 삼십 미터 정도 언저리를 떨어뜨려서 한 오 미터 정도 굴러가는 거, 또는 뭐 더 안 구른다 그러면은 뭐 거의 핀을 봐야 되겠죠. 한 이, 삼 미터 구를 거 보고. 한번 쳐볼게요. 삼십오 미터.
Ready.
조금 짧아서 다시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십오 미터. 지금 거의 삼십이 미터 떨어서 사 미터를 튀겨서 굴러서 갔는데, 굴러서 튀기기도 하고 굴르기도 하고, 그래서 삼십오 미터 정도를 지금 제가 친 거예요. 삼십오 미터.
Ready.
자, 요렇게 이제 어프로치를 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사실 이 샷 자체가 그린의 어떤 이 흐름이라든지 그린의 상태를 보고 친 게 아니죠. 단순하게 거리, 방향만 놓고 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뭐 과정에서 그린의 모양을 그렇게 보지를 않죠. 일단 핀에다 붙이는 게 목표니까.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짧은 거리에 엣지에 공이 있는 경우에는 띄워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황에서도 뭐 핀이 저 멀리 뒤에 있다든지, 뒷핀인 경우에 어쨌든 내가 공이 위치한 잔디, 페어웨이나 러프 위치에 반대되는 쪽에 핀이 있는 경우에는 뭐 상당히 거리가 있으니까 띄워서 또 맞출 수도 있겠습니다. 그린의 크기가 또 큰 골프장이라면 또 띄워야 되겠죠. 그래서 거리를 직접 맞춰야 되겠지만, 지금 이런 정도의 어떤 컨디션이다. 페어웨이가 위치가 좀 영역이 좁고 그린의 영역이 좀 많은 상황에서 핀이 보이고 그린의 흐름이 좀 보이는 입장에서는 좀 굴리는 게 좀 더 정확할 수 있어요. 굴러가는 모습까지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좀 어느 정도 떨어뜨려서 굴릴 걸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이게 굴려야 되니까 어, 매우 빠른 기준으로 매우 빠른 기준으로 제가 이제 놓고 해볼게요. 이십 미터 어프로치. 그러면 대략 한 십 미터, 십일 미터, 뭐 십이 미터 정도 떨어뜨려서 좀 더 굴러가는 정도, 뭐 이렇게 될 거예요. 또는 그린 빠르기가 더 빠르다 그러면 뭐 칠 미터, 팔 미터 떨어뜨려서 그만큼을 굴린다든지, 뒤에가 내리막이면 또 그렇게 보고, 뒤에가 그렇게 또 오르, 살짝 오르막으로 굴려야 된다 그러면 십이 미터, 십삼 미터 떨어뜨려서 굴리거나, 이런 상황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황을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냥 이거는 일단 평지고 매우 빠른 기준이고, 그러면은 제가 뭐 한 절반 정도 십에서 십일 미터 치고 나서 굴러가는 거리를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이 어, 클럽은 사십팔 도 웨지 어프로치입니다. 음. 해볼게요. 사십팔 도.
지금 제가 캐리로 구 점 팔칠이니까 십 미터 떨어뜨렸어요. 그랬더니 한 팔 점 칠 정도 굴러갔어요. 그러면 한 뭐 팔 미터, 구 미터 정도 굴러간 거죠. 구 미터 떨어뜨려서 구 미터 굴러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런 정도의 컨디션인 거죠. 그러면 좀 우리가 바꿔서 연습장 거리를 보통으로 해볼게요. 보통. 굉장히 안 구를 겁니다. 안 구르는 상태에서는 자, 똑같이 한 십 미터 정도 떨어뜨려 볼까요? 자, 지금 제가 한 떨어뜨리기 십 점 팔 정도 돼요. 십 점 팔 정도가 되는데 십오 미터밖에 안 갔어요. 그러니까 이만큼 안 굴러가는 거죠. 그러니까 굴러가는 거리가 이 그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린 스피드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린 빠르기를 그래서 체크를 항상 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티오프를 하기 전에 그 캐디분들한테 그린 빠르기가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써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그 그린 빠르기는 사실 테스트하는 그린을 기준으로 속도를 측정을 한 거지 홀마다 다 똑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그 상황을 좀 어느 정도 기본 평균적으로 봤을 때를 이제 우리가 대비를 하는 거고, 플레이하는 과정에서 집중을 해야 되는 중에 하나가 다른 플레이어들이 공을 쳤을 때 굴러가는 스피드 정도, 이런 것들을 그 순간순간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르막이다 내리막이다도 파악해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그래야 더 굴리느냐 덜 굴러가느냐 뭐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할 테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것들은 경험에 의해서 가져가시고, 여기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정확하게 공을 타격하는 게 일 번이다. 두 번째, 그리고 방향이 정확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확한 힘을, 내가 보내고자 하는 힘을 쳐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연습장에서 어떤 연습을 해야 되냐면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해야 되겠죠. 한 번 여기 맞고 한 번 여기 맞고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하면서 정확하게 맞춰 일단. 그러고 나서 방향을 잡나요? 아닙니다. 정확하게 맞추면서 방향도 정확해야지 정확한 어떤 연습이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일 번 정확히 맞추는 것과 정확한 방향을 보내는 것은 그냥 세트로 묶어 가실게요. 그냥 원 플러스 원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정타를 치면서 정확한 방향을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 힘, 거리감에 대한 힘은 경험치예요. 연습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어떤 힘은 어떤 자기가 컨트롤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거는 조금 놔, 놔두고 좀 세게도 때려보고 약하게 때려보고 나중에 하시고, 첫 번째, 정확하게 타격을 해내고 정확한 방향을 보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이 두 가지를 해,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셋업을 잡을 때 어, 어, 어프로치 어드레스 셋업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것이냐. 우리가 어프로치 할 때 왼발을 뒤로 빼서 오픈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런지 아십니까? 왼발이 뒤로 빼서 좀 오픈을 해줘요. 이게 왜 그러는 거냐?
우리가 아이언샷이나 드라이버샷을 할 경우에 몸이 리드가 돼서 클럽이 뒤따라 떨어져서 임팩을 줍니다. 이 모양을 미리 만들어 준 거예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어떤 과학적인 내용들이 뭐 물론 들어가 있는 건데 뭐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원래는 이렇게 해서 똑바로 쳐가지고 이렇게 치면 엎혀도 맞고 열려도 맞고 막 그래요. 그런데 셋업 자체를 우리가 샷을 할 때 몸을 좀 돌린 상태로 타격을 주다 보니까 이 모양을 짧은 스윙에서 만들어낼 수가 없잖아요. 짧은 스윙 하는데 어디를 셋업 똑같이 하고서 이렇게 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왼쪽 골반을 살짝 열어줌으로써 내가 뭐 이 그 타격을 해내는 이 몸의 꼬임을 살짝 만들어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왼쪽 발을 뒤로 살짝 빼고 오픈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빼주는 이유도 힘을 이렇게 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살짝 돌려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오른발은 꼭 일자로 놔줘야 된다. 얘가 에이밍의 기준점이고 얘가 샷에도 기준점이기 때문에 이 기준점은 그대로 따라온다. 우리가 높은 건물을 지을 때 이 수평이 맞는지를 볼 때 어때요? 어떤 그, 그 슬라브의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우리가 그 어떤 실을 띄우는데 그 실 띄우는 그 기준점이 이 오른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른발이에요. 그리고 왼발은 뒤로 살짝 빼주고 오픈해준다. 그래서 골반은 살짝 돌려진 채로 유지해준다. 근데 어깨는, 어깨는 공을, 공을 보내는 방향과 일직선이 맞아야 돼요. 그래서 어프로치 때는 셋업을 발, 스탠스 셋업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골반은 열려주지만 어깨는 일자로 만들어준다. 골반은 미리 돌려주는 거죠. 그리고
Ready.
그대로 타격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아 지금 지금 보통 빠르게 돼 있죠? 그래서 이 셋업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은 막 요렇게 다리를 막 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내가 제대로 방향을 봤는지를 어떻게 알 겁니까? 엎어 맞은 건지 방향을 잘못 봤는지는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내가 방향을 요렇게 보면 요 각도를 뭐 내가 기억을 할 것도 아니고 방법을 없어요. 그러면 내가 잘 이제 똑바로 맞았는데 방향을 잘못 봤다라고 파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나는 똑바로 잘 섰는데 내가 엎어서 잘못 쳐서 맞은 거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확인이 안 됩니다. 그러면 오른발을 기준으로 놓고 공 나가는 방향에 구십 도를 맞춰놓고 왼발은 그냥 열려져 있는 이 골반의 모양을 잡아주기 위한 동작인 거죠. 그리고 이 어프로치를 할 때 다리를 막 모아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중심을 잃으면 칠 때 정타를 못 때려요. 이 셋업, 이, 이 숏 어프로치라는 것도 중요한 건 뭐냐면 중심이 제대로 잡혀 있을 때 정확한 타격을 합니다. 그런데 몸의 중심인 이 스탠스를 일부러 좁게 쓸 필요가 있겠냐 이거죠. 짧은 어프로치를 하더라도 내가 이 어깨 넓이, 몸통 넓이만큼은 셋업을 충분히 해줘서 내가 이 스윙의 움직임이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목적이지, 지금 짧은 스윙하니까 더 짧게 하면 뭐 퍼팅할 때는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드라이버 할 때 막 이렇게 하고 아이언 치다가 어프로치 하다가 퍼팅 이렇게 아니니까 그냥 이 몸통의 넓이만큼은 꼭 내가 스탠스를 취해주면서 몸의 움직임을 음, 어, 저 흔들림을 최소화해주는 것이 목적이다. 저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몸통 넓이만큼은 최소한 공 세 개, 네 개 정도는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는 꼭 어프로치 셋업을 스탠스를 서줘야 돼요. 그리고 골반을 살짝 열어주는, 우리가 어프로치, 아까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재밌어서 한번 더 할게요. 어프로치를 하고 이렇게 어프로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몸을 먼저 돌려주는 거다. 돌려주고 나서 공을, 아, 여, 일단 우선 체중을 왼쪽에 둡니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왼쪽에 두고 싶으면 두세요. 누가 만약 왼쪽에 들어갔으면 두세요. 가운데 둡니까? 가운데 두실 분은 가운데 두세요. 상관없습니다. 그냥 그 체중이 유지된 채로 공만 타격하는 연습이 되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게 유리하냐 안, 안 하냐는 사실 뭐 장단점이 다 있을 거기 때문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오 대 오로 놓거든요. 오 대 오로 놓고 살짝 체중 이동 살짝 해주는 이 과정의 리듬을 태우니까 하는데, 체중 이동이 어려우신 분들은 왼쪽에 살짝 놓겠죠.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냥 칠 때까지. 그래서 셋업을 해주고, 공을 가운데다 놓, 놓습니까? 오른쪽에 놓습니까? 저는 가급적이면 공을 가운데에다 놔주는 게 좋다고 봐요. 왜냐하면 필드에서 내가 취해, 에, 상황, 취, 필드에서 내가 오른발에 계속 놓고 연습을 했는데 스탠스상 이렇게 공이 오른발보다 더 넘어가는 스탠스를 쓰게 되는 경우들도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려워지죠. 그래서 가운데다가, 가운데나 조금 가운데보다 오른쪽 정도를 놔주면서 어느 정도 최대한 이 스탠다드 존을 만들어 주어 놓고, 필드에서 내가 좀 약간 그 스탠스에 따라서 변형이 있을 때 조금 오른쪽에도 놓을 수도 있겠고 좀 왼쪽에도 놓을 수 있겠고, 이런 식으로 내가 좀 조절이 가능한 정도로 내가 연습을 해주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예, 저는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은 살짝 가운데나 조금 오른쪽 정도, 공 반개 정도 오른쪽 정도 그래 놓고 손목을 세워줘야 돼요. 이 toe 부분이 들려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프로치 하는데. 그러면 손이 당연히 손목이 눌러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칠 때 여기가 맞아요. 그러면 정확한 타격이 되나요? 바닥이 단단하면 클럽 돌아가 버립니다. 그럼 엎어 맞아버리고 뒷땅 따닥 맞아버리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내가 이 공을 타격하기 위해서는 toe 부분과 힐 부분이 일 대일로 똑같이 바닥에 닿아줘야 됩니다. 이 상태에 이 라이 각도가 만들어진 이 클럽을 그 모양 그대로 잡아주고 손목을 살짝 세워주게 되거든요. 왜냐면 이 라이 각도 자체가 내가 잡을 때 라이 각도 자체가 좀, 좀 이렇게 서 있어요. 그래서 손목을 좀 세워주는 것이 헤드를 떨어뜨리는 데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공 뭐, 뭐 체중은 뭐 오 대 오, 공 가운데 뭐 이 기준으로 두시고 알아서 이제 맞춰서 하시고, 공은 예, 이제 손목은 살짝 세워진 채로 골반 열고 어깨는 일자. 그 상태에서 타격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는 가만히 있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공을 정타와 정방향을 맞추는 연습을 계속 하는 거예요. 내 힘이 이십 미터든 삼십 미터든 상관하지 말고 공을 똑바로 맞추고 공을 정타를 맞추는 연습.
Ready.
지금 살짝 탑핑 났죠? 또 연습을 하는 거예요. 다시 어드레스 셋업 잡고 손목 세워주고 살짝 뒷땅 났죠? 또 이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다시 자, 손목을 세워주고 손목 자, 하나, 이런 식으로.
Ready.
그러면 또 정타 맞고 방향도 맞았잖아요. 자꾸 이런 식으로 내가 어, 공을 정타를 때리고 공을 정확한 방향을 보내는 게 연습이 돼야지만이 필드에서 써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약 거리 오 분 전입니다.
그게 또 습관이 돼서 습관이 나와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필드에서도 또 경험을 해야 되겠죠. 그 경험이 또 플러스가 돼서 숏 게임이 완성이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세팅, topping도 뒷땅도 나면 안 돼요. 정확하게 top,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쳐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거리는 제가 뭐 이십 미터 설정을 해놨지만 이십 미터 보고 친 건 아니고 정타와 방향만 지금 놓고 지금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해, 중요한 점이 하나 뭐, 무엇이 있느냐. 손목 까딱으로 때리면 안 돼요. 이거 암입니다. 암. 이 암덩어리예요. 이 손목 쓰는 걸로 컨택하면 안 돼요. 만약에 손목을, 이게 만약에 손목 컨택으로 공이, 이게 손목 컨택을 어프로치 할 때 쓰는 사람들이 아, 난 이렇게 해서 공 잘 맞은 적 많아 이런데, 그럼 그렇게 하세요. 왜냐하면 손목 컨택은 아마 확률이 떨어질 거예요. 이 손목을 내가 어드레스 셋업을 한 이 상태에서 다시 몸이 변형되지 않은 상태에 다시 와야지 일정하게 공을 때릴 수가 있는 건데, 손목을 꺾어서 쳐서 손목으로 치면 타이밍이 안 맞으면 뒷땅 나고 생크 나고 탑핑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이런 숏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셋업을 싹 해주고 셋업을 해주고 손목을 세워진 채로 그냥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찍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방향과 힘을 맞추는 거죠. 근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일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그립이 지나가는 이 스윙이 돼야 됩니다. 어프로치 셋업을 할 때 이렇게 셋업을 하세요. 막 이렇게, 이렇게. 그럼 백스윙이 어떻게 해야 돼요? 걸리죠. 그럼 몸을 비켜줘야 됩니다. 그럼 몸이 흔들렸죠? 정타 안 맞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막, 막혀 있잖아요. 막. 그러면 바깥으로 뺄 수밖에 없어요. 그냥 걸리니까. 그러니까 그런 셋업을 일부러 만들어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내가 올바른 자세를 취해주면은 그런 거를 불필요한 아웃으로 뺄 일도 없고 몸이 비켜줄 일도 없는데 왜 그런 셋업을 만들고 이 불필요한 행동을 하냔 말이에요. 그냥 어프로치 자체를 잘 셋업 잡을 때 힙을 좀 뒤로 밀어주고 상체 숙이고, 자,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그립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그 상태로 놔주는 겁니다. 그리고 골반 열고 어깨 일자 툭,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는 겁니다. 손목을 꺾어서 쓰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대로 헤드 페이스면을 유지 똑바로 갖다가 밀어주는 거죠. 다시 한번 손목 세워주고, 자, 하나.
Ready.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를 해주다 보면 맞는 순간의 힘이 아 어느 정도 가더라가 이제 데이터가 쌓이는 거죠. 그, 그 데이터를 기준으로 거리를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이런 과정인데도 띄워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Ready.
공을 러닝이 아니라 이제는 띄우는 어프로치. 그럴 경우에는 공을 가운데나 또는 왼쪽에 놓고 셋업은 다 똑같아요. 셋업은 다 똑같이 하시고 대신에 이 손 자체가 리드가 조금 돼 있어야 돼요. 리드가 좀 돼서 똑같이 손목을 세워진 채로 유지하고 툭 띄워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대로 밀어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살짝 뒷땅이 났는데 뭐 상관없어요. 잔디에서는 이 정도는 어 이제 잔디 밑에 약간의 에어도 있겠고 divot도 살짝 낸다고 가정을 한다면 사실 지금도 정타를 맞은 건 지금도 정타를 맞은 거긴 한데 어쨌든 다시 한번 공을 살짝 가운데나 또 가운데 살짝 왼쪽에 두고 손이 공 위치보다 좀 나가 있는 상태에서 유지돼서 손목을 쓰지 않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휴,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어프로치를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Ready. 연습장 종료 일 분 전입니다.
러닝이든 뭐 띄우는 어프로치든 이런 어프로치 두 가지로만 딱 이게 좀 생각을 하시고 편하게 단순하게 두 가지로만 어, 자기네 샷을 만들어낸다고 해도 필드에서 아주 유용하게 그 어프로치가 사용이 될 겁니다.
오늘 제가 좀 열변을 좀 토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김포로의 생활골프 많이 <laughs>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려서 좀 죄송한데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이 어프로치 영상을 토대로 올 시즌에 꼭 숏게임의 어떤 그 고수가 되시기 바랍니다.
연습 시간이 종.
김프로였습니다.